목사님 이것저것 다 하고 설교도 원래대로 하면 이제 시계 길어질 텐데 어떡한대요? 걱정하시는 분 있죠? 그죠? 일부에 보니까 29분 설교했더라고요. 평상시보다 6분 줄인 거였어요. 이제 2부 예배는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인데, 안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그분을 만나러 갈 거란 말이죠. 지금 11시 38분이에요. 11시 38분에 메시지하고 또 기념식하고 시장하지 말라고 오늘 떡을 했어요. 맛있는 떡이래요. 그러니까 떡 받아가시고 나가실 때 기념품 받아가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부 예배에 오랜만에 나오신 자매님이 있어요. 본인도 수술하고 임파선 쪽 열심히 항암 치료를 하고 이겨내고 있고, 남편도 너무 좋아졌어요. 딸도 너무 좋아졌어요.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아들도 이제 경희대 앞에 방을 얻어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서게 됐는데, 그분이 이제 6월 20일 날 장안동에서 별내로 이사를 가셔요. 여러분, 이사 가려면 마음이 어떨까요? 이사 간다고 생각하면? 이사를 안 가보신 거예요? 좀 표현 좀 해보세요. 제가 충청도 사람이라 사실 표현을 잘 못하는데, 자, 이사 가려면 마음이 어떨까요? 기대가 되죠. 그렇죠? 또 지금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간다니까 좋아요. 기대가 돼요. 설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집에 가서 설레임 하나씩 빨아먹는 거 아니에요. 기대가 돼요. 설레요. 거기에 가면 공간 구조를 어떻게 하고 누가 어떤 방을 쓰고 물건을 어디다 놓을까 막 계획도 해요. 그죠? 오늘 말씀이 그것과 관련이 있어요. 1절에 보니까, 아니 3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조심하다라는 말을 좀 풀었으면 너희는 스스로 준비하고 계획하라라는 말이에요. 이사 얘기를 했지만 이사하려면 준비하는 게 여간 많은 게 아니에요. 버릴 거 버리고, 새 집에 가서 놀 거 새로 구입하고, 이제 이걸 버리느냐 가지고 가느냐 이거에 고민을 많이 하죠. 저랑 같이 사는 사람은 웬만하면 버리고, 저는 웬만하면 싸갖고 어떻게든지 가져가서 쑤서 박아놓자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뭐가 돼요? 짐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뭐라 하죠? 아휴, 버릴 걸. 그리고 나중에 이제 쓰레기 봉투 비싸게 사갖고 버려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게 참 쉽지는 않아요. 신앙도 그래요. 우리는 신앙 어디로 이사 가야 되죠? 예, 하늘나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영원히 이사를 가야 돼요. 이사 가려면 준비를 해야죠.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재림을 준비하는 기도로 서 있어야 하는가, 그 준비성에 대해서 한번 경각심을 갖고 우리의 마음에 철저한 준비를 위한 결단과 다짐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임직받는 분들 서약할 건데, 서약한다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준비하고 기다리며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서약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대신에 오늘 패 다 그냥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패가 더 좋아졌어요. 칼라풀하게 마크를 뽑아줬어요. 여태까지 칼라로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래서 나도 저걸 받고 싶으면 다시 임직 받으세요. 받았던 분들. 자, 오늘 34절에 그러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조심하지 않으면 뭐라고 돼 있냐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진다. 여기 마음이 둔하여진다는 게 뭐냐면 내 몸에 무거운 짐이 이렇게 얹혀져 가지고 내가 평상시에는 막 저거 보세요. 제가 100m를 얼마나 뛸 것 같아요? 그냥 얘기했어요. 빨리 뛴다고. 듣는 사람 좋게. 제가 100m를 빨리 뛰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0.1ton이 다 되다 보니까 100m를 많이 못 뛰어요. 무릎이 아파요. 근데 무거운 짐이 이렇게 얹혀지면 자세부터 달라지죠. 그러면 이 상태로 잘 뛸 수 있을까요? 그 얘기예요. 둔하여진다는 건 마음에 무거운 짐이 얹혀져서 마음의 민첩함을 잃어버리고 둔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뭘 생각했냐면 저희 동네 때 부락별로 체육대회가 있었어요. 부락대항. 저는 계룡산 밑에 이쪽 신도안 쪽 반대편 계룡산 밑에 살았어요. 그래서 계룡산을 늘 보면서 계룡산의 정기를 먹고 아니 그런 생각 하나도 없이 컸어요. 근데 부락별로 초등학교에 모이면 한 13개 부락이 모이면 동네별로 막 솥단지 걸고 밥하고 막 운동회를 해요. 근데 제가 제일 기억나는 게 뭐냐면 모래주머니, 가마니 있죠. 가마니. 가마니에다 모래나 쌀을 놓고 해마다 이걸 메고 달리는데 운동장 한 바퀴가 초등학교 지금도 엊그저께 가봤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거기를 두 명씩 양쪽에 세워서 바톤 터치식으로 네 명이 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호리호리한 사람이 와갖고 40kg, 80kg는 아니고 40kg 정도 되는 이 쌀가마니 모래주머니 이렇게 들면 어떻게 돼요? 일단 주저앉아요. 뛰면 어떻게 돼요? 이거 없는 것처럼 잘 뛸까요? 못 뛰어요. 그게 여기에 있는 마음이 둔하여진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무게감이 그냥 콱 눌려갖고 마음이 분주하고 온전해 가지 못한다는 거죠. 예, 기록형제님 내려오세요. 이 중간으로. 백원사님이 앞이나 뒤로 가시고 그 한 자리를 저 가족한테 좀 내드리면 좋겠어요. 예, 나리자매님 내려오세요. 괜찮아요. 조금 안내 좀 해주세요. 원남용 안수집사님 뒷자리로 저 가족들 좀 안내해 주시고, 백이순 권사님이 뒷자리로 가시라고. 백권사님이 두 분이 계시니까 헷갈리는구나. 예, 백이순 권사님이 뒷자리로 양보해 주시면 가족이 와서 한 줄에 다 앉을 것 같아요.
배종근 선생님 놀랬죠? 나 임명 안 해주려고 뒤로 가라겠나. 예, 감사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그래서 무거운 짐이 얹어진 거예요. 근데 무거운 짐이 뭐냐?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인데 술 취함 때문에 방탕함이 나와요. 그러니까 술 취함이 원인이고 방탕함이 결과예요. 술 취함과 방탕함이 있으면 삶의 염려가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술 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웃는 사람은 경험이 있는 분이에요. 술 취하면 그래요. 예, 웃게 돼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제 뉴스 보니까 40대 남편이 큰 식당 앞에 차를 몰고 정문으로 돌파했어요. 근데 이게 안 들어가니까 차를 후진했어요. 그리고 다시 또 돌파해서 세 번이나 했는데 결국 안 되니까 차에서 내렸는데 이분의 걸음이, 예, 이분의 입에서 나는 냄새가 술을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조사를 하면서 왜 그랬습니까 했더니 부인이 바람을 피는 것 같아서 화가 나가지고 부인이 아르바이트하는 일자리에 차를 몰고 돌진한 거예요. 술 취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방탕함은 술 취함의 결과예요. 그래서 그런 결과의 삶은 생활의 염려가 많아요. 그러니까 생활의 염려가 많다라는 건 근심, 걱정, 염려도 많아요. 그러니까 생활의 주인이 누가 되냐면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전혀 공감을 안 하고 계세요. 나는 술 취해도 내가 생활의 주인이 아닌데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지만 여기서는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술 취함의 원인이 방탕함의 결과를 내고 방탕함으로 하나님을 집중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삶의 모든 영역의 중심이 내가 되고 내가 하다 보니까 걱정과 근심이 자꾸만 나를 짓눌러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서지 못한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둔하여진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경고하냐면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여러분 덫 알지요? 덫. 에어컨 하나도 안 켜도 되죠? 벌써 여러분이 피곤해 하시는데 덫, 동물 잡는 덫 있잖아요. 산에 가보면 덫을 여러분 이렇게 보라고 덫을 막 산 같은 데다 막 보이게 덫을 설치해요? 수산 형제는 그럽니까? 아니죠. 덫은 안 보이게 설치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행을 하거나 등산을 하거나 할 때 보면 덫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근데 어느 순간에 집중해서 동물을 사냥하거나 아니면 등산하다가 막 여기 옆에 뭐도 있어요? 장뇌삼도 있고 더덕도 큰 것도 있고 하고 거기 따라가다가 나도 모르게 동물을 잡게 설치해놓은 덫에 걸리기도 해요. 덫의 특징은 뭐죠? 예측 못해요. 어디에 있나를 몰라요. 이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는 우리의 신앙을 덫처럼 어떻게 해요? 꽉 잡아요. 덫에 걸렸다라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측도 불가하지만 상처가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마태나 마가와는 달리, 마태 마가는요 공관복음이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공관복음인데 누가만이 마태와 마가와 달리 기도와 성령을 강조해요. 그래서 누가가 나중에 뭘 쓰죠? 사도행전을 쓰잖아요. 사도행전을 제가 무슨 성전이라고 했는지 한번 우리 같이 해보죠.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고 사도행전이고 또 뭐라고 했죠? 복음행전이고 전도행전이고 또 말씀행전이고 기도행전이다. 그러니까 누가는 누가복음에도 그렇지만 사도행전에도 기도와 성령의 능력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마가하고 마태는 뭐라 했냐면 예수님이 제자 셋을 데리고 갑니다. 얘들아, 내 마음이 그려. 그러니까 여기서 깨어있어 하고 기도하러 갔다 오셨는데 뭐 하고 있어요? 네, 졸고 있었잖아요. 야, 한시도 깨어 있어서 기도할 수 없냐? 깨어 기도해라 하고 가셨죠. 근데 누가복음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두 번이나 이렇게 얘기해요. 깨어서 기도해라. 그러니까 누가는 기도를 강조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은 마태 마가복음에는 안 나와요. 요 부분만 나와요. 그러니까 누가의 관점은 기도의 관점이 많아요. 그리고 누가복음의 시작부터 끝까지가 기도로 시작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어요. 오셔서 기도하셨잖아요. 탄생하시고 뭐 했어요? 안나 선지자나 사가랴가 어떻게 했어요? 기도하는 자였죠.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기도하셨어요. 심지어 십자가상에서도 뭐 하셨어요? 마지막 기도를 하셨어요. 그 기도 때문에 양쪽에 있던 강도 중에 하나가 회개하고 고백을 하게 되죠. 아마 얼마 안 있으면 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와 용서에 대한 그 내용을 함께 나눌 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기도하셨을까요? 언제 기도하셨을까요? 좀처럼 사역 초기부터 사역 돌아가실 때까지 기도하셨어요. 낮에도 기도하시고 밤에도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심지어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그랬잖아요. 왜 기도에만 하셨느냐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도 기도를 하셔야 했느냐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도 본인 앞에 있는 많은 환난과 역경과 시험에 대비해서 기도하셨어요. 여기 본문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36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기 위해서 기도하래요. 이 모든 일이 뭐냐면 누가복음 21장 7절로 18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21장 7절로 18절 중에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너희에게 있어야 돼. 끝은 아직 아니다. 끝은 어떻게 되느냐? 민족이 민족을 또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게 되고 큰 기근과 지진과 전염병 무서운 일 하늘로부터 큰 징조도 있고 또 심지어 16절에 보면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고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데 이 모든 일이 올 것인데 이 올 것에 대해 능히 피한다라는 건 도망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피한다는 헬라 원어는 뭐냐면 능히 어떻게 한다고요? 감당하고 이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성령님께서. 그러니까 피한다는 게 이게 없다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막 몰려오면 옆으로 도망간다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피한다라는 건 이 역경과 환난과 박해가 심지어 가족들이 나를 팔아먹고 나를 교도소에 내주고 미워하고 시기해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이 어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피할 지혜와 믿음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고요? 기도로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일이 믿는 사람에게만 오느냐? 그날이 아니에요. 36절, 5절 한번 볼까요? 35절. 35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 이 날이라는 건 the Lord's Day요. 그날, 심판의 날. 구약으로 얘기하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에요. 신약으로 따지면 주님의 날. 주님의 날이 주님의 초림이 이미 임했잖아요. 주님의 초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구속의 사역을 이루기 위한 거고 주님의 다시 오심은 구속을 완성하게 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완성하게 오시는 날이 어떤 날이냐면 덫처럼 임한다는 거예요. 다른 성경에 보면 도적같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 선생님께서 여러분의 집을 털러 오기 전에 전화를 미리 상냥하게 전화를 주시죠. 박 권사님, 오늘이 며칠이죠? 5일이죠? 6일날 어디 가죠? 내가 6일날 거기 털러 갈 거예요 하고 도둑이 이렇게 예쁘게 전화하죠? 안 해요. 몰라요. 순식간에 오는 거예요. 주님의 날이 어떻게 온다고요? 덫처럼 온다는 건 순식간에도 오고 내가 예측 못하는 때 오지만 어떻게 와요? 상해를 가지고 와요. 심판을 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주님의 믿음을 지키지 못한 분들에게는 심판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기도로 준비한 분에게는 어떻게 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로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태나 마가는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누가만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덫처럼 오시는데 준비해야 된다. 이사갈 때도 아마 준비하는데 우리 천국으로 하늘나라로 이사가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거기 보실까요? 다시 36절 봅니다. 화면 부탁드립니다. 36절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누가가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려면 어떻게 해요? 이번 주까지 우리가 기도의 나눔이 성령 안에서 기도죠. 오늘 유다서 1장 20절 21절 말씀 암송하게 돼 있잖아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깨어있다라는 건 성령 안에 있을 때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 육의 생각을 하는 사람의 차이를 살펴봤잖아요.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영의 기도를 해요. 그래서 올바른 기도는 어디에서 온다고요? 올바른 영의 생각에서 온다겠죠. 여러분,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술 취함의 반대는 뭐냐면 성령 충만이에요. 방탕함의 반대는 뭘까요? 성령의 인도함, 지배를 받는 거예요. 충만하게 새 옷을 입는 거예요. 생활의 염려 대신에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져요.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제 팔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항상 화면을 보고 느끼는 건데 항상 이게 팔이 짝짝이에요. 이거 보세요. 그래서 항상 의식을 하면 또 의식을 한다고 하면 더 이렇게 돼요. 이게 정상인데 그냥 무의식 중에 하면 팔이 짝짝이가 되는 거예요. 어깨가 좀 균형이 안 맞는 거죠. 제 팔이 저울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보실 때 이 왼쪽에는 뭐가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지배 인도하심과 그리스도의 말씀의 충만함이 있어요. 이쪽에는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생활의 삶의 염려, 근심, 걱정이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이게 저울이라면 저울의 특징은 뭐예요? 어느 쪽이 내려가요? 그죠. 나는 여러분이 왼쪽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무거운 쪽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생활의 염려와 방탕함과 술 취함이 내려가고 싶어요? 아니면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하심의 지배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으로 내려가고 싶어요? 무조건 내려가면 안 되고 아무거나 다 내려갈 수는 없어요. 이게 두 개가 다 내려가는 건 고장난 거예요. 어떤 게 내려가야 돼요? 예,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하심. 그럼 얘는 올라가겠죠. 그럼 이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를 누가는 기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입어 기도함으로 우리에게 올 장차 모든 환난과 역경과 박해를 도망가는 게 아니고 능히 맞서 싸워 이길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라는 것 우리가 잘 알죠. 열처녀의 비유 아시죠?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정말 고운 예쁜 옷을 입으셨어요. 열처녀 얘기는 어디서 나오죠? 신랑 신부 결혼식에 나오잖아요. 처녀 열이 이제 들러리로 서게 됐어요. 그래서 등을 갖고 왔고요. 등에 기름을 채울 뭘 갖고 왔어요? 기름병을 갖고 왔어요. 그런데 5명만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해오고 나머지 5명은 등에 기름만 채웠지만 준비된 기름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신랑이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우리 집에서 거기까지 가는데 꽤 걸리니까 도착 시간이 아마 한 밤 넘어서 새벽 2시 정도 될 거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세요라고 연락을 하지 않는 한 어떻게 돼요? 언제 올지 모르죠. 그러니까 들러리들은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도 그러잖아요. 시집 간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신부가 신랑의 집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랑이 어디까지 가야 돼요? 신부 집까지 가서 인사드리고 말뚝에 절하고 좋은 거 드리고 어떻게 해요? 모시고 와야 하잖아요. 신부를. 모시고 오는 것까지만 좋지 모시고 와서부터는 이게 이 집에서 내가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후회가 많잖아요. 그죠? 그렇게 사신 분들은 웃으세요. 여러분 다 그런 분이네. 시집 간다라는 말이 그런 의미잖아요. 시집 간다라는 게 시댁에 간다라는 거예요. 이제 평생 이 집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신랑이 온다는데 신부 데리러 온다는데 언제 올지 몰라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근데 낮부터 기다리지는 않죠. 왜 그럴까요? 그 나라 더운 나라예요. 죽을 일 있어요. 왜 낮부터 가요? 그러니까 해가 질력 선선할 때부터 해서 가니까 밤이나 새벽에 도착할 수 있죠. 근데 10명이 다 똑같이 뭐 했어요? 그분이 오셔서 황후장사보다 무거운 눈꺼풀이 막 내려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누가 그러는 거예요? 우리나라 결혼식처럼 함사세요! 신랑 옵니다! 준비하세요! 그러면 자다가 깜짝하고 깼는데 등불을 켜놓고 잤네. 다섯 여인들의 등불은 어땠어요? 바람 앞에 촛불처럼 꺼졌어요. 기름이 없어요. 근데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이 떨어졌어도 뭐가 있어요? 준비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않고 신랑 오심을 맞이하죠. 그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요즘에 자동차 몰기가 참 어렵잖아요. 제가 예견한 시간 5분 남았습니다. 20분 딱 채웠어요. 그나마 5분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기름이 왜 필요해요? 차를 운전하고 다니면 반드시 기름을 넣어야 돼요. 기름을 안 넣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끌고 다녀야 돼요. 근데 기름을 넣으려고 해도 좀 싼 데를 돌아다니는데, 저희 동네 앞에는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이게 들쭉날쭉 들쭉날쭉해요. 2020몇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틀 후에 싹 보니까 35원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화교 넘어가는 쪽 그 동네가 그래도 기름이 제일 싸다고 해서 권사님도 얘기했잖아요. 갔더니 거기도 1985원, 1996원. 그나마 싸다고 갔더니 2000원이 훌떡 넘어갔어요.
어휴, 충격이에요, 충격. 그래서 앞으로는 차를 끌고 다녀야겠다. 드라이빙이 아니고 그냥 끈 묶어서 데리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기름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소용없어요. 무용지물이에요, 차는. 우리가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어떻게 된다고요? 무용지물이 돼요, 우리의 삶은. 환난이 올 때 어떻게 돼요? 어려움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님이 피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늘 말씀처럼 주님 앞에 항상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기도함으로 깨어 있는 게 재림과 관련이 있느냐? 말씀에 있는 것처럼 기도할 때 우리에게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염려로 오는 무거운 짐을 피하고 무뎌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로 이사갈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재림에 관련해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아까 얘기했지만 장차 올 모든 고난과 역경을 피할 수 있는 지혜와 견딜 수 있는 믿음. 두 번째로는 뭐냐면 거기에 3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서다라는 게 뭐냐면 이겨서 든든히 당당하게 앞에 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스포츠 스타 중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붐을 일으키고 있고 막 어디만 가도 막 환호하고 사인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구죠? 저잖아요. 제 꿈이 원래 초등학교 4학년 때 축구 선수였어요. 근데 어머니가 서울로 안 보내준다고 해서 축구를 접었어요. 그래서 4학년 때부터 야구를 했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야구도 안 된대요. 접었어요. 뭐가 되기를 원합니까? 너는 법관이 돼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제 이름을 그렇게 좋은 이름으로 헌철로 줬어요. 새철도 아니고 헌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제 꿈은 하나님이 키워주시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손흥민 선수는요, 17세, 18세 독일로 넘어가죠. 그래서 18세인가 17세에 첫 골을 넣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독일에서 함부르크인가 어디죠? 거기서 떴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가냐면 거기보다 거칠고 세고 큰 시장인 프리미어리그 영국으로 갔어요. 첫 해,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까지 엄청 욕도 먹고, 쟤는 빠르기는 한데 어디로 튈지를 모르고, 쟤는 빠르기는 한데 부딪히면 넘어지고, 첫 해에 가서도 골은 몇 골 넣었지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요. 그거 들으면서 훈련을 열심히 했어요. 연마를 했어요. 우리처럼 하면 기도하는 일을 열심히 했어요. 본인이 사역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런 사람이 된 거죠. 여러분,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깨닫는 것 뭐예요? 열심히 했어요. 원래 그는 태어날 때 오른발잡이였어요. 아버지는 왼발로 무조건 하루에 1000개, 하루에 몇 개. 그래서 왼발 슈팅을 가르쳤어요. 양발. 여러분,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전부 몇 골 넣었죠?
건이야 몇 개지? 3. 23 중에 왼발이 12개, 오른발이 11개예요. 원래 오른발잡이에요. 근데 왼발이 12골을 넣은 거예요. 피나는 노력. 여러분, 기도도 노력이 필요해요. 이러한 상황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 삼가 조심하지 않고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도 방탕함과 술 취함과 염려 가운데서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붙들어서 그런 믿음의 온전한 승리자로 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끝. 25분. 우리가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결단 찬양 드리고 하나님 기도로 준비해서 역경과 환난과 박해와 시련이 오겠는데 그거 도망가지 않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이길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하는 저와 우리 교회, 우리 대한민국 열방의 신앙 공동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당당히 서서 승리한 자로 하나님을 맞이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우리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드리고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걸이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 우리 결단의 기도드립니다. 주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뻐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항상 기도해라, 깨어있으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주님, 우리가 삼가 조심하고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술 취함처럼 방탕함처럼 하나님의 기쁨의 삶을 살 수 없고 정신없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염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행할까, 나의 권세, 명예, 가진 것, 내 자녀를 위한 부를 누리고 명예를 누리고자 하는 마음들로 하나님의 말에, 하나님의 사역에 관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러한 때가 올 때를 대비하여 미리미리 기도로 준비하여 깨어 있어서 주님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이 어려운 환난의 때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재림을 기다리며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